안녕하세요, 우진프로입니다. 우리가 필드에서 공을 칠 때 비거리가 많이 날수록 남은 거리가 짧게 남을수록 게임 운영이 쉬워지기 때문에 공을 멀리 칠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비거리를 멀리 내보내기 위해서는 헤드의 무게와 클럽의 스피드를 공에 잘 전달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. 자, 그럼 어떻게 하면 헤드의 무게와 클럽의 스피드를 공에 더욱더 잘 전달을 시킬 수 있을까요? 우선 이 클럽을 우리는 던질 수 있어야 됩니다. 우리가 잡고 다니게 될 경우에는 의도치 않은 곳에 근육에 힘이 들어가면서 다음날 알이 배기게 되고, 아크의 크기 또한 우리가 던지는 아크보다 잡고 있는 아크가 더 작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공을 멀리 칠 수 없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클럽을 던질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어떤 방향으로 던질 수 있어야 될까요? 우선 우리가 클럽을 던질 때는 공의 방향으로 던질 수 있어야 되는데요. 타겟 방향으로 던지게 될 경우에는 이미 공을 치고 난 후기 때문에 상체로 이렇게 던지게 될 경우가 되게 높아요. 그렇게 되면 밸런스도 무너지고 우리가 의도치 않은 샷들이 되게 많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리고 또한 백스윙에서 던지게 될 경우에는 손목이 미리 푸는 이러한 캐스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그대로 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던질 수 있어야 돼요. 연습 방법을 설명드리자면 우선 제가 클럽을 한 자루 들고 나왔어요. 어드레스를 서고 공과 스탠스의 중앙을 위치하면서 놓아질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클럽을 타겟 방향보다는 오른쪽을 향하게 세팅했어요. 자, 이렇게 세팅한 이유는 우리가 칠 때 안에서 바깥으로 던지는 이러한 동작을 하기 위함이에요. 헤드가 손보다 앞으로 나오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아무리 잘 던진다고 해도 chickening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져서 우리는 우선 안에서 바깥으로 던지는 이러한 동작을 연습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연습할 때는 이 헤드가 우리가 세팅해 놓은 샤프트의 방향과 평행하게 갈 수 있도록 연습해 주세요. 안에서 바깥으로. 오늘 이렇게 비거리를 멀리 내보내기 위해서는 클럽을 공 쪽으로 던질 수 있어야 된다는 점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클럽을 꽉 잡고 치게 될 경우에는 아크의 크기가 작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구 번 아이언, 팔 번 아이언, 칠 번 아이언 이러한 아이언들은 거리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클럽을 공 쪽으로 더욱더 던질 수 있다면 비거리는 더욱더 멀리 내보낼 수 있습니다.